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소중한 이야기와 함께 찾아뵙습니다. 살아오면서 쌓인 인생의 경험과 지혜, 그리고 가슴 깊이 간직한 이야기들을 나누는 시간이에요. 여러분들의 따뜻한 댓글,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과 따뜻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바다는 낮게 숨을 쉬고 있었어요. 방파제 너머로 부서진 물결이 벤치 아래 자갈을 반짝이며 밀고 갔죠. 저는 벤치 철제 다리에 손바닥을 대보았고 겨울을 지나며 일어난 좁쌀만한 녹이 오돌토돌 걸리더군요. 나무판 표면엔 진한 비의 소금기가 엷게 남아 빛을 받으면 젖은 듯 윤이 돌았습니다. 코트를 여미고 보온병 뚜껑 컵을 풀어 김을 올렸어요. 얇은 금소금이 바람에 떠밀려가다 다시 귀로 돌아오더군요. 유자 껍질 향이 코끝에 머무르니 속이 부드럽게 내려앉습니다. 컵을 벤치 오른쪽 끝에 내려놓는 동작으로 오늘의 자리를 정했죠. 나무판과 금속 다리 사이에서 낯선 색이 눈에 들어왔어요. 작은 설탕봉지 하나였죠. 베이지 종이에 파란 글씨, 모서리는 둥글게 눌려 있더군요. 뒤집어 봐도 표시는 없었습니다. 바람이 봉지 모서리를 살짝 들어 올렸다 놓길래 저는 컵 옆에 가지런히 두고 차를 조금 더 부었어요. 김이 봉지 위로 안개처럼 흘렀고 마음속 질문이 조용히 일어나더군요. 오늘은 반만 넣어볼까요? 카페 문턱에서 종소리가 찰칵 울렸습니다. 유리문 너머 카페 사장의 어깨가 보이더군요. 그는 바다를 한번 훑어보고 두 손을 비벼 호흡을 데우는 버릇이 있죠. 저는 장갑을 반만 끼고 컵을 감싸 쥐었어요. 손등을 스치는 햇살이 얇게 따뜻하네요. 이 동네에선 말없이 고개만 까딱해도 인사가 되는 날이 많습니다.
오늘 바람이 좀 셉니다.
그래도 햇살이 기분 좋네요.
말은 두 줄이면 충분했죠. 손톱 끝으로 봉지 한쪽을 조심스레 찢었고 알갱이는 소리 없이 떨어졌어요. 스푼 대신 컵을 살짝 기울여 원을 만들었습니다. 가장자리까지 번진 파문이 가운데로 모여드는 모습이 차분하네요. 혀끝에 닿는 단맛이 온도의 모서리를 둥글게 바꿔주더군요. 설탕은 반만, 마음은 아직 절반쯤이겠지요. 전화기 화면에 이름을 한번 훑어보고 다시 넣었어요. 오늘은 이 봉지의 온도를 먼저 다 마시고 싶습니다. 바람은 목덜미로 스며들었지만 나무판의 거친 결이 손바닥을 붙잡아 주더군요. 컵을 비울 때마다 뚜껑을 닫았다 열어 김을 다시 불러 올렸고요. 김은 늘 같은 모양으로 오르지 않네요. 같은 시간에 앉아도 같은 모양으로 오르는 건 하나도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돌아설 무렵 설탕봉지를 처음보다 조금 더 눈에 띄는 곳으로 옮겨두었어요. 누군가가 다시 찾아와 자기 마음을 쉽게 발견하길 바랐죠. 나무판을 마지막으로 쓸어보니 오늘의 결이 손바닥에 오래 남습니다. 코트 단추 하나를 남겨둔 채 걸음을 뗐고요. 안으로 스며드는 바람이 생각보다 차갑지 않네요.
내일도 같은 시간에 오세요.
네, 같은 자리요.
남은 오후는 파도와 햇살이 알아서 마무리해줬어요. 주머니 속 손을 가볍게 쥐었다 펴니 혈이 손끝까지 도는 게 느껴집니다. 내일도 같은 시간에 앉겠지만 김 오르는 모양은 오늘과 다르겠죠. 그 다름을 이제는 기꺼이 기다릴 수 있겠어요. 골목을 가르는 바람이 빌딩 모서리를 돌 때마다 휘파람 같은 소리를 냈어요. 벤치에 다다르기 전 목에 단추를 하나 더 채웠습니다. 나무판 위에 소금 결정이 하얗게 말라 있어 손바닥으로 사각사각 문질러 지웠고요. 보온병 뚜껑을 푸는 동안 시야의 끝에서 회색빛 무언가가 흔들리더군요. 얇은 목도리 한 겹, 회색과 베이지 사이에 애매한 색이 해풍을 받으며 비둘기 깃털처럼 떠 있었습니다. 들어 올리자 실 사이로 남의 체온이 얇게 스며 있네요. 바로 두르지 않고 등받이의 반으로 접어 걸었어요. 주인이 돌아오길 바라는 모양새로 두면 좋겠죠. 오늘은 유자 대신 생강을 조금 더 넣어 끓여왔습니다. 목이 따끔했거든요. 설탕은 어제처럼 반만 넣었고 반쯤의 단맛이 미안함과 고마움이 섞인 온도로 느껴지더군요. 카페 유리문이 열리며 종소리가 짧게 끊겼습니다. 카페 사장이 문턱에 서서 바다를 한번 쓸어보듯 바라보더군요. 그의 눈빛은 매번 바람의 세기를 가늠하는 듯했어요.
금방이면 돼요.
말은 그걸로 좋겠죠. 우연의 친절이면 사라졌을 겁니다. 하지만 목도리는 바람을 참고 여기 걸려 있네요. 저는 목도리를 제 쪽으로 살짝 끌어당겼다가 다시 반드시 정리해 걸었습니다. 실끝이 제 쪽으로 미세하게 기울어 있는 게 눈에 들어오더군요. 누군가의 마음도 저렇게 살짝 기울어 와서 결국 닿겠지요. 컵을 비운 뒤 실밥 하나를 손톱으로 톡 끊어냈어요. 나를 보고 있는 사람일까? 그저 바람을 걱정한 습관일까 확인하려고 고개를 이리저리 돌리진 않았습니다. 이 자리의 규칙은 정면을 보는 것이니까요. 바다는 묵묵히 앞으로만 밀려오네요. 돌아설 때 등받이에 건 목도리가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지 다시 한번 살폈습니다. 내일이면 이 목도리의 사연도 내 마음도 한 뼘 더 가까워지겠죠. 하늘이 낮게 깔려 있었고 비는 고운 가루에서 촘촘한 비침으로 변했어요. 우산 끝에서 떨어진 물방울이 벤치 주변 작은 웅덩이에 동심원을 만들더군요. 자리에 앉으려다 한쪽 끝에 접이식 우산이 세워져 있는 걸 보았습니다. 검은 손잡이가 제 쪽으로 약간 기울어 있었고요. 막 떠나온 체온 같은 잔열이 남아있는 듯했어요. 저는 우산을 펼치지 않고 가방 옆에 기대어 두었습니다. 보온병 뚜껑을 돌리는 소리가 빗소리에 섞여 낮게 흘러가네요. 김이 컵 위로 겹겹이 피어올라 우산 프레임을 하얗게 가렸고요. 빗방울이 컵 가장자리에 점점이 앉아 반짝입니다. 주머니에서 작은 메모지를 꺼내 펜 끝을 눌렀어요. 고맙습니다. 잘 마셨습니다. 글자 사이로 오늘의 비가 살짝 번지더군요. 쪽지를 우산 아래 바람 덜 타는 곳에 끼워두었죠. 받았으니 돌려주고 싶었을 뿐이에요. 빗줄기가 굵어져 바다와 하늘의 경계가 지워졌습니다. 우산 살 사이로 한 줄기 물이 흘러내려 손등을 적시더군요. 저는 그 물기를 엄지로 훔치고 컵을 두 손으로 감싸 쥐었습니다. 온도가 손바닥에서 목으로 이어지는 통로가 또렷하네요. 멀찍이서 카페 사장이 문을 반쯤 열고 고개를 내밀었어요.
오늘은 우산 꼭 챙기세요.
고개로만 답했죠. 우산 손잡이를 한번 눌러보니 이상하게 체온이 전해지는 것 같네요. 저는 우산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말없이 내일도 같은 시간이라고 적는 편이 이 자리의 예의겠죠. 밤새 비가 다녀간 아침, 공기가 씻은 듯 맑았어요. 햇살은 차가웠지만 물기를 머금은 표면마다 부드럽게 번지더군요. 벤치에 앉아 뚜껑을 여니 김이 하얗게 솟았습니다. 그때 카페 유리창에 하얀 휴지 한 장이 붙었죠. 오늘 차 맛 좋으셨죠? 둥글지도 각지지도 않은 글씨, 서두르지 않는 사람의 리듬이 보이네요. 고개를 들어 유리 너머를 보니 카페 사장이 두 손으로 컵을 감싸 쥔 채 작은 미소를 보냈습니다. 창문을 닫는 동작까지 조용하더군요. 저는 휴지를 떼어 가방에 넣었다가 다시 꺼내 읽었어요. 내 쪽으로 온 말이 맞겠죠. 컵의 자리를 오른편이 아니라 벤치 왼편으로 살짝 옮겨보았습니다. 몇 센티미터의 이동이 마음의 호흡을 바꿀 때가 있거든요. 멀리서 파도가 모래를 당겼다가 두는 소리가 리본처럼 풀려 나옵니다. 카페 안에선 그라인더가 돌다 멈추는 소리가 났고요. 김이 가라앉을 때마다 뚜껑을 다시 열어 올렸습니다. 여닫는 반복이 누군가에게로 열리고 닫히는 마음의 연습처럼 느껴지네요. 난 작은 목소리로 내 덕분에요. 라고 속삭였습니다. 소리보다 입술 모양이 먼저 말이 되었고 휴지는 지갑 안쪽에 자리를 얻었습니다. 종이의 사박거림이 손끝에 오래 남네요. 돌아설 때 유리창에 비친 제 옆모습이 낯설지 않더군요. 내일 김의 모양은 또 다르겠지만 그 변화를 이제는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바람이 잦아들어 파도는 눕듯 밀려왔어요. 벤치까지 오는 동안 주머니에 넣었던 손을 몇 번 빼보았고 차가움이 가라앉자 나무판을 쓸어냈죠. 보온병 뚜껑을 돌리는 금속음이 겨울 햇살에 닿아 맑게 튀었습니다. 컵을 내려놓으려다 금속 다리와 나무판 사이에 끼운 설탕봉지가 손끝에 걸렸어요. 뒷면 모서리가 동그랗게 접힌 흔적이 보이더군요. 펼치자 구석에 짧은 글씨. 엄마는 설탕 반 개가 딱 좋아. 문장을 읽는 순간 혀끝과 심장이 동시에 멈춘 듯 했죠. 초등학생 때 딸이 쓰던 필체 기역자를 크게 돌리고 희응의 다리를 길게 뽑던 습관이 그대로네요. 봉지를 접었다가 다시 펴니 종이 섬유가 미세하게 울었습니다. 오래전 겨울 저녁, 찌개 김이 부엌 창을 흐리게 만들던 장면이 따라 올라왔고요. 그때도 설탕을 반만 넣자고 제가 말했지요. 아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봉지를 접어 컵에 털어넣곤 했습니다. 저는 오늘도 설탕을 반만 넣었어요. 종이를 찢는 소리가 차 표면에서 사라지고 파문이 둥글게 퍼집니다. 입술에 닿는 온도가 확실히 달라졌네요. 단맛은 요란하지 않았고 목 아래 둥근 자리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 둥근 자리에서 눈 밑이 뜨거워졌죠. 지갑 안쪽에 설탕 봉지를 조심스레 끼웠습니다. 손수건으로 컵 밑을 한번 닦으니 지난주 빨래 비누 냄새가 아주 희미하게 살아나요. 작은 냄새 하나에도 집안 시간이 따라붙는군요. 휴대전화를 켰다 껐다 하다 메모장에 반, 딱 좋아라고 적었다 지웠습니다. 이 말은 문자보다 목소리가 맞겠죠. 목소리를 꺼내려면 마음이 먼저 젖어 있어야 하니 마지막 모금을 더 천천히 굴렸어요. 갈매기 그림자가 벤치 위를 스쳐 지나가더군요. 자전거 브레이크 금속음이 멀리서 흘러오고요. 손바닥으로 나무결을 한 번 더 쓸며 생각했어요. 내일 첫 마디를 고르는 일만 남았다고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바람이 골목을 앞질렀습니다. 가로수 끝 물방울이 햇빛을 한번 굴리고 떨어지네요. 현관 매트에 신발을 털며 문고리를 돌리자 손에 힘이 조금 더 들어갔어요. 싱크대 위 컵 두 개가 포개져 말라 있었고 레이스 커튼 밑으로 낯빛이 얇게 들어옵니다. 일상이 제자리에서 조용히 기다리고 있더군요. 주전자에 물을 데우는 동안 냉장고 앞에 등을 기대고 휴대전화를 켰습니다. 딸의 이름이 화면에 떠도 검지손가락이 쉽게 눌러지지 않네요. 연락처 대신 메모장을 열었고 오늘과 고맙다 사이에서 커서가 깜박였죠. 너무 길면 용기가 줄어들고 너무 짧으면 마음이 모자랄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짧은 쪽이 맞겠어요. 같은 시간에 여기서 고마웠다. 보내는 순간 주전자 휘파람이 터져 나옵니다. 문자음이 곧장 울렸어요.
바람 세지 않아요? 엄마, 목은 따뜻해요?
응. 설탕은 반만. 두 줄의 문장이 소금통과 설탕통처럼 식탁 위에 나란히 놓였네요. 저는 빈 컵 하나를 더 꺼내 물기를 닦았습니다. 내일의 자리는 두 잔이 기본이겠죠. 빨래바구니에서 수건을 접다 해진 올 하나가 손톱에 걸려 똑 떼어냈고요. 작은 것 하나가 마음을 정리해 주네요. 싱크대에 쌓인 접시를 씻으며 물줄기 온도를 낮췄다 올렸다 했습니다. 손끝에 닿는 온도만으로도 마음의 폭이 넓어졌다 좁아지더군요. 괜찮다는 말을 다음으로 미루는 연습을 오늘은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보온병의 고무 패킹을 점검하고 살짝 돌려 맞췄어요. 미세한 금 하나가 김의 속도를 바꾸니까요. 사진을 보내고 싶었지만 오늘은 말의 온도만으로 충분하겠죠. 거실 벽에 그림자가 길어지고 라디오는 켜지지 않았습니다. 조용함을 오래 듣고 싶었거든요. 부엌 배수구에서 마지막 물방울이 똑 떨어지는 소리를 끝까지 듣고 불을 껐어요. 문을 닫기 전 보온병 옆에 빈 컵 하나를 더 챙겨두었습니다. 밤이 흔들리기 전에 내일을 준비해 두면 든든하겠죠. 해가 서쪽으로 기울면서 바다의 색이 눌렸어요. 벤치 철제 다리가 낮은 햇빛을 받아 은빛으로 반짝이더군요. 오늘은 유자생강의 대추를 몇 조각 더해 가져왔습니다. 김은 느리지만 끊기지 않게 오르네요. 가방에서 닦아둔 빈 컵을 하나 더 꺼내 벤치 왼편에 놓고 두 컵 사이 간격을 엄지 두 마디로 맞췄습니다. 간격은 말의 길이와 비슷하게 예민해요. 유리 너머 사장이 고개를 살짝 끄덕이더군요. 휴대전화 화면에 딸의 이름이 뜨자 바닷소리가 한 걸음 물러서고 작은 방의 형광등 빛이 제 얼굴에 섞였습니다. 화면 속 탁자 위 종이컵 하나, 딸의 손끝이 가장자리를 눌렀다가 놓고요. 준비가 같은 속도로 진행되는 걸 보니 먼저 웃음이 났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자리요?
응, 차 두 잔.
보온병에서 두 컵에 동시에 차를 따랐고 김이 두 갈래로 올라 서로를 감싸며 하나가 되었어요. 우리는 약속된 신호처럼 고개를 아주 작게 끄덕인 뒤 같은 순간에 한 모금을 마셨죠. 그 한 모금 사이로 등줄기 긴장이 풀리고 손목의 힘이 빠져나갑니다. 급한 소식은 뒤로 밀렸고 말의 속도도 자연스레 느려졌어요. 차의 온도가 목을 지나 가슴께에 둥근 자리 하나를 만들더군요. 바람이 김을 살짝 흔들어 화면 속 딸의 얼굴에도 얇은 무늬가 생겼습니다. 회의실 흰 벽, 노트북의 작은 불빛, 종이컵 가장자리에 눌린 자국까지 보이더군요. 먼 곳의 디테일이 오늘만은 낯설지 않네요. 두 번째 모금을 마실 때 화면 너머 작은 한숨이 흘렀고 그 숨이 제 숨과 겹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해가 더 내려앉아 벤치 그림자가 길어졌어요. 마지막 한 모금을 비우고 컵을 뒤집으니 화면 속 종이컵도 동시에 접히더군요. 인사를 과장하지 않았지만 연결은 더 또렷해졌습니다. 컵 두 개를 엄지 두 마디 간격으로 눕혀두고 뚜껑을 닫았죠. 내일도 이 간격이면 충분하겠네요. 다음 날 작은 설탕봉지 묶음을 리본으로 묶어 나섰어요. 바다는 밝은 회색으로 눈을 뜬 듯 고요했습니다. 벤치에 앉기 전 나무판을 한번 쓸고 설탕봉지 묶음을 오른쪽 끝에 놓았죠. 필요하신 분 하나 가져가세요라고 쪽지를 붙였고 바람에 들리지 않게 모서리를 단단히 눌렀습니다. 보온병 옆에는 컵 두 개가 기본이 되었고요. 오늘은 빈 컵에 먼저 김을 불어 넣었어요. 카페 문이 열리며 종소리가 났고 카페 사장이 작은 종이봉투를 건네더군요. 납작한 과자 두 개와 손글씨, 메모 어제의 약속. 보기 좋았습니다. 글씨를 보고 웃음이 났습니다. 고개를 숙여 인사했죠. 벤치 앞을 지나던 아이가 묶음 앞에서 잠깐 멈췄고 엄마 눈치를 본 뒤 한 봉지를 조심스럽게 집어들었습니다. 아이는
고맙습니다.
대신 봉지를 가슴에 꼭 안더군요. 작은 장면이 바닷빛 안으로 천천히 녹아드는 걸 지켜보니 마음이 넓어졌어요. 설탕이 꼭 설탕만의 용도여야 하는 건 아니겠죠. 누군가의 하루에 한 모금 둥근 자리를 만들어주면 충분하니까요. 해가 기울 무렵 익숙한 걸음이 먼 쪽에서 다가왔습니다. 딸이었죠. 코트 깃을 세운 채 숨을 고르고 제 앞에 섰고 말보다 먼저 눈이 웃더군요. 저는 두 번째 컵을 들어 올려 딸 손에 건넸습니다. 김이 올라 딸의 눈썹을 스치고 우리는 동시에 자리를 조금 좁혔어요. 벤치 나무판이 두 사람의 무게를 균등하게 받쳐주는 느낌이 듭니다.
따뜻하다.
왔구나.
그 두 줄이면 충분했어요. 바람과 파도, 카페 머신의 낮은 숨소리가 장면을 덮어주더군요. 딸은 가방에서 작은 봉투 하나를 꺼내 제게 건넸습니다. 안에는 사진 두 장, 오래전 주방의 김 선명한 식탁과 오늘 카페 창가에서 찍은 우리의 벤치였죠. 두 김이 한 화면에서 만나는 게 묘하게 든든하네요. 우리는 컵을 비우고 잠깐 더 앉아 있었어요. 해가 수평선 가까이 내려앉자 그림자가 길게 포개지더군요. 제가 챙겨온 설탕봉지 묶음은 반쯤 비어 있었고요. 누군가는 하나를 가져갔고 또 누군가는 살짝 더 얹어두고 갔겠죠. 일어나며 앉아있던 자리를 손바닥으로 한 번 더 쓸었습니다. 나무결이 오늘도 또렷하네요. 저는 딸과 나란히 몇 걸음 옮겼습니다. 뒤돌아보니 벤치 위에 컵 두 개가 가지런히 엎어져 있더라고요. 간격은 딱 엄지 두 마디예요. 내일도 그만큼이면 충분하겠어요. 그리고 그 내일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닐 겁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작은 위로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의 일상이 항상 행복으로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